괜찮아, 괜찮아. 곧 엄마를 만날 수 있어. 네이자.
다가가지 마. 저 생각들은 왜곡됐어. 이 안개는 왜곡된 생각들의 절규야. 접촉하면 그대로 사로잡혀서 다시는 헤어나오지 못하게 돼.
어디 있어? 약 먹기 싫어. 아파. 아파. 왜 나만?
네, 네이자, 어째서?
약 먹기 싫어. 나랑 계속 같이 있어줘. 더는 나 혼자 두지 마.
트라졸리, 이모는 네이자라는 이름을 왜곡해 모든 걸 속박하는 감옥으로 만들었어. 이젠 네이자의 진짜 목소리를 들어봐. 진흙 묻은 수석, 메아리 치는 산마루, 뭉치고 흩어지며 불탄 후 다시 살아나니 새로 피어날 불꽃을 위해 새벽의 한켠을 밝혀라.
엄마가 곁에 있을게, 네이자. 평생 영원히 함께야.
엄마, 난 늘 엄마 옆에 있었어. 드디어 내 말을 들어주는구나. 옛 가지에서 새싹이 돋아나 새 잎이 오랜 꽃을 지키네. 만물은 순환하며 대지로 돌아가리. 오래 알고 지냈는데 만나는 건 처음이네. 넌 네이자? 응. 너는 이름이 뭐야? 나는 리페카야. <laughs> 잘 어울리는 이름이네. 어? 리페카. 어? 어제에서 너를 축복할게. 너의 모든 내일이 근심 걱정 없이 행복하길 바래.